ChatGPT라는 것을 경험해 보기 위해서 무료 강습을 갔습니다. 여기는 노원구에 위치한 서울여자대학교 강당인데요. ChatGPT 강연을 하기 전에 후원사에 대한 강의가 먼저 있었습니다. 보람상조 <laughs> 다들 아시죠? 저도 공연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후원사 굉장히 중요합니다. <laughs> 오늘 강연을 무료로 들을 수 있게 도와준 회사라고 들었습니다. 중간에 간식도 나눠줘서 먹고 견과류 <laughs> 맛있어요. 배고플 때 먹으면 꿀맛. <laughs> 웰다잉에 관한 그런 강연을 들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ChatGPT 강연이 드디어 시작이 되었네요. 중간에 촬영은 금지되어 있어서 그냥 분위기만 스케치를 했어요. 새로운 신세계를 경험했습니다. 강연 내용도 너무 좋은데 중간에 촬영을 못하니까 그냥 받아 적기 <laughs> 정신없었습니다. 젊은 분들보다 시니어 분들이 정말 많이 오셔서 열공하셨고요. 강당 분위기 보면서 정말 이런 데서 공연하고 싶다 <laughs> 그런 생각 들었습니다. 스크린도 그렇고 악기, 피아노, 그리고 마이크 시스템 여러 가지가 너무 훌륭하더라고요. 여기서 봄날의 춘회 한번 하면 좋겠다. 강연 내용이 다 기억에 <laughs> 남지 않아서 기회가 되면 또 한번 들으러 가고 싶더라고요. 황민 ChatGPT 강사 선생님한테 허락을 받고 간단한 이런 분위기나 스케치 정도를 하고 있어요. 지금 얼마나 많은 분들이 궁금한 게 많으신지 질문하려고 줄 서서 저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는 이 열정에 저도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이른 아침부터 잠 설쳐가면서 나와서 강의 들은 보람이 있다. 빨랑 써먹어야지. <laughs> 강연 들으러 오신 분들도 초상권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막 촬영을 할 수는 없고, 그냥 애매한 <laughs> 강당만 찍고 있네요. <laughs> 제가 공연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laughs> 공연장에 무대에 관심이 많습니다.
맨 꼴찌로 궁금한 거 다 여쭤보고 나왔어요.
네, 강연 잘 끝나고 나왔고요. 네, 여기는 서울여대 주차장이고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강연을 들으러 오셨는지, 지금 주차 이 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제 주차비는 얼마나 나왔을까요? 할인 이런 거 안 되니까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는 너무 복잡해서 오늘은 차를 갖고 왔어요. 와, 날씨 무지 덥네요. 완전 찜통 찜통. 네, 저의 주차비는 과연 얼마나 나왔을까요? 네, 아직도 줄을 서고 있어요, 앞에. 그래도 차가 좀 많이 빠졌어요. <laughs> 막 그 강사 선생님하고 살짝 이 talking about도 하고 <laughs> 천천히 천천히 화장실도 가고 이렇게 시간을 때우고 나왔더니 주차장이 좀 어느 정도. 밥 시간을 놓쳐갖고 아까 견과류 간식 준 거 그거 몇 개 좀 먹고 하니까 배고파서 맛동산 이거 세목구매 세일하는 거 이걸로, 네, 이걸로 오늘 점심을 때워야 됩니다. <laughs> 주차비가 얼마나 나왔을까요?
할인권 바코드를 바코드 리더기에 스캔하여 주시고 잔액은 신용카드로 결제해 주세요.
아침 10시부터 왔었는데.
결제가 완료되면 취소가 되지 않습니다.
자, 카드를 넣고.
카드를 뽑아주세요.
네, 영수증 출력. 네, 카드를 뽑아주세요. 네. 자, 얼마 나왔지? 11,500원. 11,500원. 많이 나왔네. <laughs> 많이 나왔네요. 11,500원. 그래도 오늘 이 강의를 듣고 앞으로 제가 살아갈 지식을 얻은 거에 비하면은, 예, 굉장히, <laughs> 네. 자, 이제 집으로 갑니다. 네. 더워. 진짜 더워. 되게 표현을 못할 정도로 엄청 덥네요. 네. 네. 오늘 아침부터 무언가 이렇게 좀 배우고 지식을 얻고, 그리고 뭔가 새롭게 살아갈 그런 방향들? <laughs> 그런 것들을 좀 나름 정리를 하고 집으로 가는 이런 가벼운 발걸음. 아무튼 네. 가면 아까 어떤 분을 아는 분을 만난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마스크 쓰고 막 안경 쓰고 모자로 다 가리는데 갑자기 어? 노현희 씨 아니세요? <laughs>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저를 알지? 근데 살짝 이렇게 스쳐 지나가고 한번 이렇게 보시더니 저의 눈동자만 보고도 저를 알아맞추시는 분이 한 분 계셨는데, 예전에 제가 무슨 헤어 제품 그 모델을 할 때 광고 촬영할 때 메이크업을 해주셨던 실장님이시래요. 그래서 저를 좀 더 금방 알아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이 또 저를 또 너무 각별하게 챙겨주셔갖고, 너무 오늘 기분 좋은 오전 시간을 보내고, 네, 이제 들어가는 길입니다. <laughs> 오늘도 해피 데이! <laughs> 지갑에 카드 챙겨놓고 맛동산으로 오늘 한 끼 때우고, 맛동산 먹고 즐거운 파티, 맛동산 <laughs> 먹고 맛있는 파티, 응. 맛동산 먹고 즐거운 파티, 맛동산 먹고 맛있는 파티, 해태 맛동산, 해태 맛동산, 땅콩으로 버무린 튀김 과자, 해태 맛동산. 맵다, 맛있어, 맛있어. 더운데 맛있어. <laughs>